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십시다. 이 땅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공의가 서게 하시고 나라의 어, 또 화합과 또 통합됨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 어, 마지막 시대에, 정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 이 민족을 복음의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개성, 신앙의 계대가 우리의 자녀 세대로, 우리의 다음 세대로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여름 성경학교, 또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도 간절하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품고 기도하시는 브이아이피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 미자립교회 우리 동역자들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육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 가운데 있는 성도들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우리 어, 양장로님 이제 수술이 어, 삼십 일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만져주셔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 민족을 위하여 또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간절하게 품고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임하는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힘입고 주의 사랑만 충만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다음 세대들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신앙의 하나님 계대가 또 전수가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또 수련회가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정말 하나님 일생일대의 전환점이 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 미자학교 우리 동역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사역과 일들마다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의 역사들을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 부흥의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적인 어려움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들, 또 정서적인 하나님 어려움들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치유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긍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이민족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분열되어 있는 모든 또 생각들과 이념들 또 진영들이 하나님 잘 어, 하나로 화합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할 때에 그것이 화합이 되어서 하나님 이 어렵고 힘든 또 세계 정세 가운데서도 하나님 어, 잘 어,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이 민족이 나라 하나님 정말 마지막 시대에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민족이 되도록, 나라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또 부흥의 역사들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충만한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바른 믿음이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개성, 신앙의 계대가 아름답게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준비되고 있는 여름 성경학교와 또 수련회들 통하여서 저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올바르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일생일대의 변화의 역사들이 이번 여름 행사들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품고 기도하는 브이아이피들 하나님 더 많이 기도하는 가운데 사랑으로 섬겨 복음의 저들의 심령 가운데 닿을 수 있게 해달라고, 어, 닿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돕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또 우리 미자립교회 동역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일마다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들을 어, 바라보며 복음의 선한 진보가 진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인 어려움들, 아픔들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해 주옵소서. 아, 특별히 우리 양장로님 이제 삼십 일 날 어, 수술이 잡혀 있는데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또 하나님 그렇게 수술하게 되겠지만 모든 수술에 또 주관하시고 낫게 하시고 아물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 생명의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선하게 인도하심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기도에 하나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주님, 주님 앞에 깊이 들어가는 주님 앞과 늘 동행할 수 있는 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응답 듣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네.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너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십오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일 장 삼십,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뉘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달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스보암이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 달, 어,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셋째 달에 셋째 달 군대의 어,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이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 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지휘관은 이스라엘 사람 삼옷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어, 이라니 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디엘 사람 헬레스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어, 여덟째 달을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어, 족속 후사, 후사 사람 십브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노, 어, 느도바 사람 어, 마하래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십오 절입니다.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 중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뜻을 깨닫는 지혜와 능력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다윗의 소원은 사실 건, 어, 성전을 건축하는 거였죠. 어, 그러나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많은 그러나 하나님 성전이 건축될 수 있도록 정말 힘을 다해서 모든 것을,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해 놓습니다. 성전에 쓸 모든 재료들, 수많은 자료, 어, 재물들, 그런 것들을 헌신하여 준비를 해 두죠. 또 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어, 하는 준비 중에 가장 또 중, 다른 준비, 중요한 준비는 인력들의 준비였습니다. 레위인들을 새롭게 반차를 차서 따라 새로운 임무들을 부여해주고, 제사장들도 그 가문을 따라서 스물네 반열로 성전을 이렇게 섬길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자손들로 하여금 거대한 찬양대를 조직하게 예, 또 만들었습니다. 또 성전의 문지기들을 반차를 쫓아서 조직하고 또 성전 곳간과 여러 또 어, 창고들을 이렇게 맡게 되는 레위인들도 구성했습니다. 예, 성전이 아직 세워지지도 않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모든 것을 준비하고 갖추는, 딱 성전 건물만 없었지, 이렇게 모든 것을 정말 성전 건축한 것처럼 그렇게 준비를 잘합니다. 다윗이 눈에 보이지 않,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에 하나님이 성전으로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가 하나님 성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섬길 수 있었겠, 있었겠, 있었겠다 하는 것이죠. 마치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보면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한 것과 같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사람이나 건물을 섬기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섬기게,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 섬김, 섬기는 것인 줄 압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섬기거나 일하려 할 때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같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처럼 그렇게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도 아니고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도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눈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의 일을 최우선으로 그렇게 주님께 충성됨으로 하고, 하나님은 다윗의 일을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도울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부어 붙여 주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들을 이렇게 보내어 주시니까 정말 엄청난 일들을 해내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엄청난 능력을 가진 이 지금 리스트에 나오는 이런 분들이 정말 어, 엄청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인데 어떻게 다윗을 돕게 되는 것입니까? 자기가 찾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찾았다고 한들 그들이 자기를 도울 수 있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하나님께 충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충성된 자들을 다윗을 돕도록 그렇게 붙여주셨다 하는 것이죠. 사울 왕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큰 용사다 싶으면, 싸움에 능한 사람이다 싶으면 그렇게 불러 모았습니다. 그렇게 불러 모았지만, 일평생 그렇게 불러 모았지만 모여집니까? 못 인다고 자기를 진정으로 돕게 되, 되겠습니까? 별로 성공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나 다윗은요, 한 번도 큰 용사라고 불러, 불러 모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나는 하나님께 충성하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수많은 용사들을 보내주시고 붙여주시고 또 다윗에게 충성하게 그렇게 돕도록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죠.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이 굴에서 저 굴로, 이 들판에서 저 들판으로 막 옮겨다니는, 저 그 정처도 없이 그렇게 어, 옮겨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사람들을 다윗에게 몰아 몰려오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고, 환난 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사람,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 모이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됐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때 이 다윗에게 모여든 사람들이요, 전부 엄청난 용사들입니다. 그 중에서 세 용사가 있습니다. 적진 중에 있던 이 베들레헴 성 곁 우물에 대해서 다윗이 얘기하니까 그 직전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그 우물물을 보았던 역전의 용사들이에요. 정말 오고 오는 세대에 늘 어떤 전설적인 그런 용사들을 얘기할 때 나오는 그런 용사들이요, 바로 이때에 다윗에게 나와서 다윗의 충성, 충신이 되고 다윗을 도와서 나라를 얻게 하는 용사가 된 것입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다윗은 사람에게 충성한 거 아닌 거죠. 사람 때문에 충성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정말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충성하려 했고 또 하나님만 가장 먼저 섬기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도우실, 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 일하심의 원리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십, 어, 십오 절까지는 이렇게 이스라엘 가문 중에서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들, 이런 왕을 섬기는 관리들, 이런 사람들을 반열을 쫓아서 예, 아마 지파별로 이렇게 돌아가게 한 것 같습니다. 이만 사천 명, 한 반이 이만 사천, 아, 이만 사천 명이에요. 열두 개 반으로 편제해서 각 반이 일 년 중에 한 달씩 그렇게 군대로 섬기도록, 나머지 열한 달은요 그냥 자기 생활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냐면 현역, 평상시 현역은 이만 사천 명만 딱 이렇게 유지되고 나머지는 다 예비군이죠. 평시에, 평시에는 이렇게 소규모 군대만 유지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소규모로 그 큰 나라에 이만 사천 명만 현역이에요. 왜 이렇게 소규모 군대만, 군대만 유지합니까? 하나님은, 다윗은 하나님의 지키심이 진짜 지키심이다 하는 것을 철저하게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믿음이 행동을 만들어낸 거죠. 결정한 거죠. 소규모로만 있어도 괜찮은 거죠. 군대가 아무리 많다 한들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으시면요, 아무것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이 땅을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군대의 많고 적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적은 군대를 운영하는 것이 다윗의 믿음의 발현인 거예요. 나중에 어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인구 계수하는 것에 실패한 것을 추억하는 장면이 나와요. 왜 그랬습니까? 인구, 어, 군대 많은 것에 대해서 아, 그 실, 그걸 실패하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지키심만이 참된 지키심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무엇이든지 지켜주시는 거지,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이 지켜낼 수 있는 예, 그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통장에 많은 돈이 우리를 지킬 것 같습니까? 보험 많이 들어놨다고 우리를 지킬 것 같습니까? 여러분, 내 자신이 지금은 건강하니까 스스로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닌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은요, 일반적인 행정들이 지파별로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지파마다 관할하는 관원들을 세우는 내용이고, 또, 어, 그 중에서 이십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아까 말한 이 사단의 충동으로 인구를 계수하다가 큰 재앙을 만났던 그 이야기입니다. 인구조사가 필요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지키심에 깊은 관계가 있다 하는 것이죠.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는요, 다윗의 재산을 맡거나 여러 직임들을 맡은 사람들의 명단과 그 직임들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제각기 자기 일의 전문가들이 다윗을 지금 잘 도와주고 있다 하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 충성했고 하나님은 다윗을 도와주시는 가장 좋은 영적 일하심의 이 원리들이 작동하는 본보기와 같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도 철저하게 주님 중심의 삶, 하나님께만 충성된 삶을 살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도우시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를 부르셔서 주님, 주의 일을 하도록 주께서 일을 맡기실 것인 텐데 오로지 주님께만 충성된 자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나는 주께 충성하고 주님은 우리 일을 돌아보시는 이 영적 일하심의 원리들을 믿음으로 순종하여 살아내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과 열방을 향한 주님의 일하심이 우리를 통하여 잘 흘려나갈 수 있도록 좋은 통로, 좋은 도구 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께 충성하여 주님의 손과 발이 되므로 주의 일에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백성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